사과 농사, 땅속부터 시작해야 하는 이유. 안녕하십니까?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Bora Rookie입니다. 우리는 보통 눈에 보이는 가지나 열매에 많은 신경을 씁니다. 하지만 사과나무의 한 해 농사는 보이지 않는 땅속, 바로 뿌리의 활동 주기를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오늘 사과나무 뿌리의 일 년 리듬을 완벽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뿌리의 일 년, 봄과 가을의 이중주, 일 차 성장기, 봄 뿌리 이 차 성장기, 가을 뿌리. 사과나무 뿌리는 일 년 내내 꾸준히 자라는 것이 아니라 일 년에 딱 두 번 집중적으로 성장합니다. 첫 번째는 이른 봄, 봄 뿌리입니다. 이 뿌리는 지난 가을에 저장해둔 양분을 이용해 새싹과 꽃을 피울 물과 영양을 공급하는 선발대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여름이 되면 나무의 모든 에너지가 과일을 키우는 데 집중되면서 뿌리 성장은 잠시 멈춥니다. 그리고 마침내 과일 수확이 끝난 가을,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가을 뿌리가 자라기 시작합니다. 이 가을 뿌리는 내년 농사를 위한 양분을 땅속에서 빨아들여 나무 전체에 저장하는 우리 집안의 든든한 가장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. 뿌리 성장을 돕는 핵심 관리법. 뿌리가 좋아하는 환경을 미리 만들어라. 그렇다면 이 중요한 뿌리들을 어떻게 도와야 할까요? 핵심은 뿌리가 나오기 전에 미리 길을 닦아주는 것입니다. 첫째, 가을거지 비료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수확 후 잎이 건강할 때 주는 감사 비료는 가을 뿌리가 내년에 쓸 양식을 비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 완효성 비료나 유기물을 충분히 공급해주세요. 둘째, 이른 봄 뿌리 모닝콜입니다. 땅이 풀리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, 아직 나무가 잠에서 덜 깼을 때 인산이나 해조류 추출물, 아미노산 같은 영양제를 물에 타서 뿌리 주변에 직접 관주해주는 겁니다. 이는 뿌리가 다른 기관보다 먼저 깨어나 활발하게 활동을 시작하도록 돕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결국 한 해 사과 농사의 성패는 눈에 보이지 않는 땅속 뿌리의 건강에 달려 있습니다. 봄과 가을, 두 번의 성장 기회를 놓치지 않고 뿌리부터 튼튼하게 관리하셔서 올해도 주렁주렁 탐스러운 황금 사과를 가득 수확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